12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입니다. 진짜 소망은 있으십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진짜 소망은 있으십니까? 베드로는 직업이 어부였다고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나를 따라오라. 그러니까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마 무식한 어부 출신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이제 하죠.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에이 이제 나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가겠노라 이러면서 또 다시 그 옛날로 이렇게 돌아갔던 모습이 이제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에게 성경 인물 중에서 누구를 제일 존경하냐 그러면 뭐 다윗을 존경한다고 그러고 또 뭐 사도 바울을 존경한다고 그러고 그러잖아요. 이 베드로 존경한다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막 성격도 막 급하고 막 화도 잘 내고 금방 또 삐지기도 하고 막 이런 성품으로 우리가 앞에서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는 참 별 볼 일 없는 그저 그냥 막 우락부락하고 뭐 이런 사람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무식한 어부쯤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고 그러는데, 베드로 서신을 읽어보면 그렇지 않아요. 이 베드로는 우리가 생각했던 거는 전혀 다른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 서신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그가 정말 어부 출신이 맞나? 이럴 정도로 아주 그 글, 이 서신의 이 글의 그 깊이가 깊고 그 내용이 아주 풍성해요. 그리고 얼마나 아름다운 문체로 썼는지 마치면 시인이 쓴 것 같은 그런 표현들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베드로 서신을 한 장을 통째로 이렇게 설교하지 않고 이렇게 절절절 하는 이유가 이제 너무나 풍성하기 때문에 그래요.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야, 이 베드로 신비한 사람이에요. 물론 성령의 감동으로 서신을 썼겠지만 그래도 그 사람의 어떤 모든 지적이고 또 그런 감성적인 것들을 이용해서 쓴 거 아니겠어요? 그 베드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사람 같아요. 아마 이 베드로 서신을 다 끝낼 즈음 되면 여러분도 성경에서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베드로입니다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그만큼 아주 이 서신은 내용이 깊고 풍성하고 정말 그 시적인 표현들, 그 아름다운 언어로 써여졌습니다. 오늘 3절로 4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개역개정 전에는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먼저 시작을 했죠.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 짧은 구절에서 앞에 1절, 2절에서 그랬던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다 담아냈어요. 여기다가 한 절에. 그리고 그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고 사는 성도의 삶의 동력, 그를 살게 하는 삶의 동력이 뭔지를 여기다 아주 그냥 명쾌하게 담아냈어요. 그러니까 이 땅을 사는 성도, 하나님을 믿고 사는 성도의 삶의 동력은 뭐예요? 소망이라는 거예요. 소망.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 그것 때문에 성도가 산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하심을 따라, 그리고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만들어낸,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거듭나게 하심으로 붙들고 살게 하는 그 소망, 그걸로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사람은요, 이 땅을 사는 사람은 사실 소망 때문에 살아요. 소망. 내일은 좀 잘 살 수 있으리라. 내일은 좀 아파트 큰 거 얻고, 우리 자식 잘 크고 좋은 대학 가고 또 뭐 이런 소망 갖고 살잖아요. 그 소망이 없으면 사람은 사실 못 살아요. 그래서 이 소망이라는 건 뭐냐면 내일을 살기 위한 오늘의 힘이에요. 내일을 살기 위한 오늘의 힘. 그 오늘의 이 힘이 없는 사람은 뭐 하는 거예요? 어제도 유명 연예인 하나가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만 왜 그랬을까요? 소망을 잃어버린 거예요. 살 소망이 없어요. 그런데 이 소망을 기준으로 본다면 세상 사람들은 딱 세 종류예요. 하나는 이 아무 소망 없이 사는 사람. 그죠? 하루하루를 아무 소망 없이 그럭저럭 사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보면 어때요? 답답하죠? 아우, 저 사람 왜 저렇게 사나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제 가짜 소망에 속는 거죠. 이게 소망인 줄 알고 막 달려가서 잡고 보니까 아니었어요. 이게 소망인 줄 알고 막 잡고 보니까 아니었어요.
그리고 끝에 가서는 결국 절망으로 빠지는 거예요, 인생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래요. 세 번째로는 진짜 소망을 붙들고 사는 사람. 진짜 소망. 그래서 이 진짜 소망, 이것을 지금 베드로 사도는 살아있는 소망, 산 소망이다 이제 말해요. 이 산 소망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이라고요? 산 소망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이라고요? 첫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을 따라 났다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 때문에 생긴 소망이라는 거예요. 긍휼이라는 말 지난번 히브리서 공부할 때 설명 한번 드렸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것을 체휼하신다. 그 말에서 설명을 했어요. 그 긍휼이라는 말은 자비라는 말로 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데, 유대인들은, 히브리인들은 자비라는 말을 뭐라고 그런다고 그랬어요? 요 태아를 품고 있는 엄마의 자궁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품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고 네 멋대로 살아라, 그래 그렇게 살다 죽어라 내버려두지 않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품으신 거예요. 엄마가 자궁 안에 태아를 품듯이 우리를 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소망을 얻었다는 거예요. 소망을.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죄로부터 용서함 받고 영생을 하는 거예요. 이 죄의 용서함을 받지 못하면 다 죽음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 죄 아래 엄마 뱃속에서 이 자연적 출생 방법을 통해 태어난 이 땅의 모든 인생은 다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 끝은 어디예요? 절망이에요. 죽음이에요. 무덤이에요. 그 무덤은 그 지옥으로 떨어지는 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이제 무덤들이 이렇게 세상에 무덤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저 산소에 가서 무덤들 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 아, 인생은 저렇게 살다 죽는 것이구나. 인생이 아무리 여기서 이렇게 막 화려하게 몸부림치며 살아도 끝은 저거밖에 안 되는구나. 그런 거를 느낀단 말이에요. 거기에 그 무덤이 종착지면은요, 그 인생은 소망이 없는 인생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죄, 무덤이 종착지인 우리를 뭐 하시려고? 죄에서 건져내서 종착지가 거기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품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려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소망이 있게 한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에게 있는 이 소망은 우리가 맨날 붙들고 바라보고 하루를 견뎌내는 이 소망들은 다 가짜 소망이에요. 끝에 가서 다 어디에서? 무덤에서 절망할 소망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죄에서 우리를 건져내고 무덤이 종착지가 아닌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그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하심, 그 사랑하심으로 얻은 소망만이 우리가 이 땅을 사는 진짜 소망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이 소망이 있습니까? 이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사랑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세요. 사람들이 아, 이게 소망이다 그러고 막 살았다가 절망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아요. 이 땅에서 큰 집 얻는 게 소망인 줄 알고 막 그렇게 살았다가 그게 아니다 해가지고 또 절망하고 좌절하고, 자식 잘 키우는 게 인생의 소망인 줄 알고 잘 키워놨더니 다 큰 자식이 부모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이런, 그게 소망이 아니었어요, 보니까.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다고요? 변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끝까지 가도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8, 39절에서 그러잖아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사랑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소망 삼으면 여러분의 삶은 진짜 살아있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 만들어낸 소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긍휼하심, 그 사랑 때문에 생긴 소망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 우리에게 왔다는 말이에요. 2000년 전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 위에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절망했어요. 좌절했어요. 아, 이렇게 예수님이 죽어버렸구나. 그리고 불안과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을 안고서 뿔뿔이 여기저기 흩어져 숨어버렸어요. 이 골방 저 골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3일 뒤에 그들에게 새로운 소식이 들렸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 소식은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을 감당 못할 감격으로 사로잡은 거예요. 자기들이 따르던 예수님이 죽었다는 소식에 절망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그 소식에 그들은 삶의 기쁨이 다시 샘솟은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세상의 왕노릇하던 죄와 사망의 권세를 꺾고 사탄을 이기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 더러운 죄악을 이기고 미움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귀신을 이기고 원수 사탄을 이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놀라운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 얻어진 그 소망, 그 소망은 그 모든 우리의 삶을 옥죄고 두렵게 하고 염려, 근심, 걱정하게 했던 그 모든 사망과 그 악한 마귀의 그 역사를 부셔버린 것이기 때문에, 이겨버린 것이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염려할 거 없는 거예요. 욥처럼 모든 것을 순식간에 다 잃어도 절망하지 않아요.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 처박혀도 낙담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이 만들어낸 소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에게 이런 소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성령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심으로 만들어낸 소망이에요. 누가 만들었다고요? 성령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거듭나게 하사 그 소망을 따라 살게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를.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아니시면은요, 하나님의 긍휼로 만들어진 그 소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 얻어진 그 소망을 우리가 끝까지 붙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그 소망을 붙들고 사는 사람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듭났다는 말이 뭘까요? 거듭났다. 거듭났다는 말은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세 가지. 우리가 예수 믿으면 거듭난다, 거듭난다, 중생한다. 그런데 그 의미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잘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거듭나는 게 뭔지를 잘 몰라요. 거듭났다고 그러는데, 아, 그냥 거듭났나 보다. 그러고 살아요. 의미를 모르니까. 거듭났다는 것은 몇 가지 의미가 있다고요? 세 가지. 첫째로 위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위로부터. 두 번째로 새로 났다는 거예요. 새로. 세 번째로 다시 났다는 거예요. 다시. 요 말의 의미를 잘 오늘 배우시길 바랍니다. 첫째로 뭐라고 그랬어요? 위로부터 났다는 말이에요. 한 사람이 거듭나는 것은요, 위로부터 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난단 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우리가 원한다고 거듭날 수 없어요. 부모가 내 자식, 아, 저놈 자식 말 안 들으니까 새로 거듭나게 해야지 할 수 없어요. 아무리 아무리 자식을 패 죽이려고 해도 거듭나지 않아요.
거듭나지 않아. 이 거듭나는 것은요, 혈통이 좋다고 거듭나는 것도 아니에요. 야, 저 집안은 혈통이 좋은 집안이니까 저 자식들은 거듭나겠지? 아니에요. 족보가 좋으니까 거듭나겠지? 아니에요. 그런 혈통으로도 가문으로도 사회적 지위로 거듭날 수 없어요. 우리가 가진 지식의 힘으로도 거듭날 수 없어요. 대학에서 거듭나는 법을 가르쳐준다면 대학 나온 사람들은 다 거듭나 있어야 되잖아요. 거듭나는 법을 가르치지 않아요. 또 금고에서 거듭난다면은 돈 가진 사람들은 다 거듭나야 되잖아요. 근데 돈 가진 사람들이 더 거듭나지 않은 삶을 살잖아요. 돈으로도 거듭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거듭나는 것은 오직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거듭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밖에 없다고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어요. 하나님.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우리가 거듭날 수 없구나. 두 번째로 거듭난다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새로 난다 그랬죠? 새로 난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 맨날 듣는 구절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송구영신 예배 때마다 우리가 막 들어요. 근데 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을 몰라요. 그게 뭔지를 정확하게 설명을 안 해줘요, 목사님들이. 그러니까 아, 새로운 피조물이 됐나 보다, 우리 새로워졌나 보다 그러고 끝나요. 너무 추상적으로 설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것은요, 그 말은 곧 거듭났다는 말이에요. 거듭났다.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여러분, 사람이 달라질 때 제일 먼저 뭐가 달라져요? 그가 보는 눈이 달라져요. 보는 눈이. 여러분 가끔 가다가 그러잖아요. 거의 뭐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사람들. 뭐 질병을 앓아서 뭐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혹은 갑자기 사고를 당해가지고 뭐 죽음 직전까지 갔다 기적적으로 살아난 사람들 이렇게 보면요, 자기가 인생을 이제 새롭게 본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거듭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것은요, 보는 눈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보는 눈이. 그 세상이 달라진 게 아니에요. 그의 눈이 달라진 거예요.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 거예요. 이제는 신약, 구약 이 성경을 가지고 성경의 안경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된 거예요.
하늘의 별을 보고 땅을 보고 수많은 천지 만물을 보고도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눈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을 보는. 그리고 또 삶의 자기 인생에 보는 길이 달라진 거예요. 그걸 어려운 말로 뭐라고 그래요? 가치관이 달라졌다. 세계관이 달라졌다. 그러잖아요. 옛날에는요, 이렇게 눈이 달라지기 전에, 거듭나기 전엔, 세계관, 가치관이 달라지기 전에는 이 죄라는 것을 몰랐어요. 그래서 맨날 거짓으로 세상을 살고, 어떻게 하면 내 배를 채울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늘 이 땅의 것에만 붙들려 그렇게 살았어요. 어떻게 하면 나를 위해 살고, 어떻게 하면 내 행복을 위해 살고. 그런데 눈이 탁 달라졌어요. 보는 세계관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고 보는 게 달라졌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살까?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까? 어떻게 하면 십자가의 삶을 살아낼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의 눈, 보는 눈, 세상을 보는 눈, 가치관이 달라진 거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로는 그의 귀가 달라졌어요. 귀가. 옛날에는 죄의 유혹에 귀가 솔깃했어요. 세상 얘기, 돈 버는 얘기, 음란하고 음탕한 얘기면 귀가 번쩍 뛰었어요. 아첨하는 소리를 들으면 귀가 열리고, 더러운 말, 흉보는 말, 남을 비난하는 이야기들을 거기에 늘 귀가 끌려갔어요. 그런데 이제 거듭났어요. 귀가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듣는 얘기에 복음이 들리는 거예요. 회개하라! 아, 내가 죄가 많은 인생이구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이 귀에 들리는 거예요. 이제 드디어. 예수가 아니면 우리는 멸망한다. 그 말이 이제 귀에 들리는 거예요. 귀가. 그래서 예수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한 그 복음의 소식이 들려서 자꾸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예요. 이제 그리스도가. 세상 사람들이 죄 중에서 신음하는 그 소리가 들려서 자꾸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소리가 옛날에는 안 들렸어요. 그런데 거듭나니까, 성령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니까 그런 소리가 막 들려서 이제 자꾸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고 세상에 그 죄악의 소리가 들리게 되고 허탄한 소리가 들렸을 때 끌리 안 끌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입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요, 입이 바뀌어요. 입이. 옛날에는 더럽고 악하고 이간질하고 흉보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이 입에서 가득했어요. 그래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 보세요. 그 입에서 나오는 얘기가. 요즘 청소년들이 욕을 입에 달고 산다 그러잖아요. 욕 빼면 말이 안 된대요. 말이.
근데 욕으로만도 말이 된대요. 욕으로만도. 애들 말할 때 말 들어보면 분명히 욕밖에 없는데 자기들은 다 통한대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지 않을 때는 늘 우리의 입에서 더러운 똥을 토하고 피를 내뱉고 그랬는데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니까 내 입에 천국 복음이 붙는 거예요. 십자가 복음이 붙는 거예요. 내 입에 하나님 감사와 하나님 찬양이 붙는 거예요. 거듭나고 보니까. 그래서 가까운 사람들에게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때도 늘 그들을 상처내고 그들을 비난하고 그들을 욕하던 그런 입이 이제는 위로와 격려와 칭찬의 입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수 안 믿던 사람이 예수 안 믿을 때는 자기 자식에게 매일 이놈 자식 왜 태어나가지고 내 속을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막 그러던 사람이 예수 믿고 나니까 그 아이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그런 입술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그 입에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그런 인생이 되는 거예요. 뭐가 거듭나세요? 입이 거듭나세요. 성령으로 거듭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손도 새로워지고 발도 새로워져요. 그래서 봉사의 손이 되고 남을 잡아주는 손이 되고 쓰다듬어주는 손이 되고 발도 달라져서 술집과 쾌락과 악인의 길을 떠나서 이제 그 발이 십자가의 길을 가고 교회를 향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발길로 바뀌어요. 어려운 이웃을 향하여 전도하는 길이 되고 죄와 세상에 항복하고 무릎 꿇는 그런 발길이 아니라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그런 무릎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새로워지는 이게 뭐예요? 성령이 우리를 새롭게 한 피조물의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난다고 그랬죠? 거듭난다는 것은 마지막 세 번째로 다시 난다고 그랬죠? 다시 난다. 여러분, 다시 난다는 말이 뭐예요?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옵니까? 니고데모도 이걸 이해하지 못했어요. 요한복음에서 다시 난다. 네가 다시 나야 된다고 그랬더니 예수님한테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인생, 자연적 출생 방법으로 어미의 뱃속에서 이 땅에 나오는 모든 인생은 다 죽어서 나와요. 영적으로 죽었어요. 하나님에게서 떠났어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하나님에게 갈려 해도 갈 수 없는 그런 죽은 인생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나니까 다시 태어납니다. 그 영이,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 안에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나서 그 인생 안에, 그의 육체 안에 있는 그 영 속에 영이 살아나니까 성령 하나님이 그 영에 내주하게 돼요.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들어오게 돼요. 이것을 성경은 사람이 거듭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모든 인생, 이 자연적 출생 방법으로 태어나는 모든 인생은 그렇게 죽어서 태어났다가 다시 영이 살아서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내주하시니까 그는 거듭난 새로 난 인생이 돼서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영원히 영원히 천국에서. 그렇게 거듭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 안에 성령이 내주하는 거듭난 인생이 되니까 천국에서 하나님과 교제, 교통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늙고 병들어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생하는 그런 다시 나는 인생. 이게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서 되는 거 아니잖아요. 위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성령이 그렇게 살아내게 만들어내는 그 소망, 그 소망을 갖고 있으니 어찌 사람이 안 변하겠냔 말이에요. 그 소망을 갖고 있으니 어찌 사람이 이 땅을 살 때 좌절하고 절망하겠냔 말이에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로운 소망입니다. 진짜 살아있는 소망입니다. 우리를 날마다 살게 하는 소망이고, 우리를 날마다 찬송하게 하는 소망이고, 우리를 날마다 기쁘게 하는 소망이고, 우리로 날마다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는 그런 소망인 거예요. 그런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 시련의 바람이 불어도 참을 수 있습니다. 고난이 밀려와도 할렐루야 찬송할 수 있는 겁니다. 눈 딱 감고 그것을 인내할 수 있는 인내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받는 영광에 비하면 지금 우리가 당하는 이런 시련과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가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절망시키는 최대의 원수는 죽음 아닙니까? 그래서 너 죽어! 그러면 사람은 다 두려워해요. 그래서 죽을까봐 사람들은 그렇게 돈을 악착같이 벌려고 그러고 죽을까봐 두려워서 이 땅에서 뭔가를 해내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몸부림치는 삶의 끝은 결국 뭐예요? 결국 죽음이에요. 아무리 몸부림쳐도 죽음을 이길 수 없는 거예요.
그리 가졌던 모든 인생의 그런 기쁨과 그 소망을 결국은 거기 다 묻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긍휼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 만들어내고 성령이 우리에게 넣어주어서 그렇게 거듭나 살게 하는 그 사람이 갖는 소망은 그 어떤 것으로도 빼앗을 수 없고 뺏기지도 않아요. 그 소망은 무덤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저 영생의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그런 소망을 가지라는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그 소망이 있습니까? 우린 지금 좌절과 실패와 상처와 절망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우리를 콕 찍어서 선택해서 이 소망의 길을 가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십시오. 죄와 죽음과 모든 슬픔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소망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찾아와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시련과 고난을 이길 힘을 주실 것입니다. 이 소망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